홍콩 여행 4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전날 밤에 카우치 서핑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는데요. 소파 겸용 침대에서 잤지만 생각보다 꿀잠을 자고 일어나서 하루가 상쾌했습니다. 이날은 홍콩 국제공항 근처에 있는 란타우섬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빅부다상, 그리고 포린사원, 지혜의 길을 관광하고 왔습니다.
그 란타우 섬의 빅 부다상, 세계에서 가장 큰 청동 불상이라는데 거기 있는 부다상 보러 갈 거고요. 거기에 옆에 있는 템포린 사원, 거기까지 같이 보고 올 예정입니다.
저는 버스를 타고 1시간 정도 걸려서 란타우섬에 도착했는데요. 좀 더 빨리 가실 분들은 텅청역에서 케이블카를 타시면 한 25분 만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버스 가격이 훨씬 싼 편입니다.
여러분, 여기 그 부다상 불교 동상 보러 지금 버스를 타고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고, 이렇게 보시면 저기 보이죠? 엄청 큰 불교 동상이. 네, 저기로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빅부다 디안 부처상으로 갈 수 있는, 요렇게 보면 저 위에 있죠? 있는 것 같고, 저기 주황색 건물이 템포린 사원인 것 같아요. 일단은 부처상 먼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아름답네요. 이게 계단이 이게 총 268개인가 그렇대요. 근데 이게 광둥어로 행운이 온다라는 그 말과 유사하대요. 네, 여기가 이렇게 268개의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도착을 했고요. 여기 앞에 부다상이 있거든요. 아, 진짜 크긴 크다. 이게 뭔가 무너지면 바로 <laughs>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지? 이쪽으로 넘어지면 이거 와, 이게 이렇게 정교하게 부처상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되게 뭔가 위용적이다 이렇게.
부처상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포린사원과 봉황산이 보이는데요. view가 되게 아름다워서 한동안 넋을 놓고 보았던 것 같습니다. 고생해서 올라온 보람이 있었다고 할까요? 홍콩 4대 사원 중 하나인 포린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영화 무간도와 홍콩 익스프레스의 배경으로 알려져 있는 곳인데요. 처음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주황빛의 기와와 강렬한 향냄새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Grand Hall of 10,000 Buddha라고 해서 안에 이렇게 불경 외우고 있고, 직접적으로 안에는 못 들어가요. 사진도 못 찍고. 그리고 여기 안에가 굉장히 화려하고, 근데 여기도 처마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마도 예쁘네. 이렇게 달마 같은 이런 처마도 있고, 달마 같은 불상이 이렇게 처마 끝에 다 달려 있어요. 여기도 다르게 뭐가 이렇게 달려 있고, 이거 되게 화려하죠. 이렇게 보면 기둥도 이렇게 막 용으로 이렇게 장식돼 있고, 벽에도 막 불상 조각되어 있고, 안에는 진짜 화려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에 보이시나요? 되게 화려하죠? Wisdom Path라고 되어 있는 이게 지혜의 길이래요. 그래서 여기가 트레킹 시작하는 코스? 라고 하더라고요. 짧게는 45분에서 길게는 3시간까지 12코스가 존재한대요. 그래서 자기 입맛 따라 코스를 골라가지고 선택해서 갈 수 있고, 아까 제가 찾아본 바로는 3코스가 가장 주요한 코스를 다 둘러보고, 그다음에 유명한 포인트를 다 찝어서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가 제일 유명하다고 했어요. 지금 한 30분 정도 걸어왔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어요. 여기 진짜 완전 산행길이에요. 맞게 도착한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도가 있는데 봐도 모르겠어. 일로 이 입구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 이제 란타우 트레일이라고 돼 있어서 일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왠지 이 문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서 이 문으로 한번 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나무 기둥은 23개로 돼 있는데 마지막 23번째가 안 적혀져 있다 그랬어요. 이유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고, 아무튼 이게 다 반야심경? 불교 반야심경에 나오는 구절을 적어 놓은 데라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포린사원 이런 것보다 이런 데 찾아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쭉 올라가 볼게요. 정상? 정상 맞나? 이게 정상에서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왔죠? 여기로 내려가면 되고요. 저기 그 트레킹 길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보면 이런 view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힘들다. 아, 멋있긴 멋있다. 자, 처음 보는 뭔가 나무 형상이에요. 멋있긴 진짜, 진짜 멋있다.
38개의 나무 기둥을 따라 올라와 보니 맞은편에 자리 잡고 있는 남중국해와 봉황산의 전경을 바라볼 수 있었는데요. 빅부다상과 포린사원과는 다르게 사람들의 발길이 많지 않아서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잠시나마 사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사색을 즐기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여러분, 아까 그 큰 대문 같은데 있잖아요. 결국 글로 올라왔고요. 여기 viewpoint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찍으라고 이런 식으로 viewpoint가 되어 있고, 아까 제가 찍었던 그 나무 있던 곳이랑 이렇게 보면 와, 이렇게 호수랑 안개 낀 산도 보여요.
란타우 트레킹 3코스 등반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기도 했고 호기심에 등산을 감행했지만 사실 끝이 없는 길과 험준한 산길에 지쳐서 이내 30분 만에 <laughs> 돌아 내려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제가 이거 어딘지 모르겠어요. 한 3, 40분 정도 올라왔거든요.
근데 사람도 없고 올라오면서 사람도 한 명도 못 봤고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올라갈수록 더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래서 시원까지 모르겠고 너무 힘들고 가빨라지길래 지금 길이 그래서 지금 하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하이킹은 올 사람이 제 영상을 보고 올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단단히 준비를 하시고 오시면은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 초입부 아까 세 가지 그 문 있죠? 세 개 이렇게 문, 큰 문하고 작은 문 양쪽 옆에 바로 있던 거, 거기까지만 올라오셔도 충분히 사람도 없고 많이 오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까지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보이시나요? 뒤에 이렇게 보인다. 어둡게 하니까 보이네. 저 뒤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하산을 했고 내가 이런 view를 보려고 여기까지 올라왔구나.
<laughs> 뭔가 실망한 느낌의 언행처럼 보이지만 view가 아름답고 감격스러워서 했던 말이었습니다. 진짜예요. <laughs>
지금 이제 아까 지혜의길 끝나고 거의 다 이제 그 빅부다 상 끝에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요. 또 이렇게 지 맘대로 비가 또 쏟아지고 있어요. 이게 날씨를 예측을 할 수가 없다니까. 오늘 비가 온다고 안 그래도 한 6시쯤인가? 5시쯤인가에 돼 있기는 해서 혹시 몰라서 우산을 챙겼는데 역시 항상 홍콩에 올 때는 우산을 챙기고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옹핑마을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보면 저기 사람들 좀 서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가 23번 버스 타고 다시 평청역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기 사람들 기다리고 있죠? 네, 여기서 다시 버스를 타면 됩니다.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란타우섬을 다 둘러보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사실 옹핑마을도 영상으로 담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관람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보고 나왔습니다. 옹핑마을에는 기념품이나 다양한 먹거리가 있으니까 시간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한 번쯤 둘러보고 잠시 쉬었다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집에 도착을 해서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호스트의 집이에요. 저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중국 TV를 이렇게 틀어주시고 여기서 지금 핸드폰도 했다가 TV도 그냥 봤다가 내일 어디 가서 뭐 할지 좀 찾아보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제 하룻밤 자면 내일 점심때쯤 홍콩 섬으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홍콩 섬의 게스트하우스가 2시부터 체크인이니까 체크인을 하고 홍콩 섬도 볼 게 많다고 그래서 홍콩 섬에 가서 또 재밌는 구경거리와 재밌는 여행을 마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